남양주 소방서입니다.
그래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나는 도지사 김문수입니다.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예, 소방서입니다. 말씀하십시오.
도지사 김문수입니다. 여보세요?
예, 예.
경기도지사 김문수입니다.
예, 예, 무슨 일 때문에요?
그 119 우리 남양주 소방서 맞아요?
예, 맞습니다.
이름이 누구요?
무슨 일 때문에 전화 오신 건데요?
내가 도지사인데 그 이름이 누구예요? 지금 전화 받은 사람. 여보세요?
예, 예.
이름이 누구냐고?
여보세요?
지금 전화 받은 사람 이름이 누구예요? 여보세요?
예, 예. 무슨 일 때문에 전화 오셨어요?
이름이 누구냐는데 왜 말을 안 해?
무슨 일 때문에 전화를 하셨는지 먼저 말씀을 갖다가 해주십시오.
아니, 지금 내가 도지사라는데 지금 그게 안 들려요?
선생님, 무슨 일 때문에 여기다 전화를 갖다가 하셨는데, 소방서 119에다 지금 긴급 전화로 전화하셨잖아요.
그래, 일을 해서 그래요.
예, 그러면은 무슨 일 때문에 전화하셨는지 얘기를 하셔야죠.
아니, 도지사가 이게 누구냐고 이름을 묻는데 답을 안 해?
여기에다가 그렇게 전화를 갖다가 하시는 분은 여기 일반 전화를 하셔야지, 이거 긴급 전화로 그렇게 얘기를 갖다가 하시면 안 되죠. 여보세요?
이거 누구냐고 이름을 말해봐, 일단.
예, 소방서입니다.
예, 내가 저 경기도지사 김문수입니다.
예, 예.
아까 전화 받았던 사람, 관동형님 좀 이야기해봐요. 지금 받는 이 사람 맞아요?
아닙니다. 제가 받은 게 아닌데요.
지금 누구예요, 그러면?
아, 저요?
예.
예, 저는 윤경선입니다.
김경선, 소방인가?
예, 예. 예?
소방사?
예, 소방교입니다.
소방교.
예, 그렇습니다.
방금 좀 전에 받았던 사람 누구예요?
여보세요?
네, 지금 받은 사람 이름 누구?
아니, 지금 119로 하셨잖아요.
119, 윤경선,
예, 예. 예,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데요?
도지사입니다.
예, 예.
그래, 알겠어요. 끊어.